최근 기후변화는 전 세계 농업 분야에 심각한 영향을 미치고 있는데요. 이와 관련해 기술원은 농업경영체, 학계와 시군 관계자 등 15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기후변화에 대응한 미래 농업의 발전 전략을 모색하는 심포지엄을 지난 29일 농업인회관에서 개최했습니다. 이날 기조 강연자인 한국농촌경제연구원 한두봉 원장은 기후변화가 경북농업에 미치는 영향을 강조하며 이에 대응하기 위한 중장기 전략을 제시했습니다. 주제 발표에서는 농촌진흥청 한현희 농업연구관이 품종개발, 안정생산 연구 방향을 제시하고 경북농업기술원 이지은 박사는 스마트 농업의 국내외 사례 및 최신 기술 동향을 소개했습니다. 또 플랜티팜 강대현 대표가 식물 공장의 핵심 기술과 인공지능을 활용한 재배 기술에 대해 설명하고 이어 종합토론에서는 지속가능한 경북농업 발전 방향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기술원은 이상기후에 선제적으로 대응하기 위해 작물별 안전생산 기반 조성과 생력화 기술 개발, 탄소 저감형 비료 기술 개발 연구를 추진하고 있습니다.